P-11은 의문부사입니다. 우리가 첫 번째 시간에 부사를 배웠죠. 근데 의문부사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 이렇게 네 가지를 먼저 정리했으니까 why가 왜죠. 왜 먹니? 왜 공부하니? 부사죠. 그 다음 when 언제? 그 다음에 어디서? how. 우리가 글을 쓸 때도 육하원칙이라고 하는데 이 육하원칙 중에서 이렇게 네 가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You study why. 자, 이제 you가 이제 주어고 study가 동사죠. study. 이 부사가 why죠. 자, 그러면 이게 일반 동사입니다. 일반 동사. 일반 동사. 일반 동사인 경우는 의문형이 do를 붙이면 되겠죠. 그러니까 do you study why? 자, 여기까지 끝나는 경우인데 이 팁으로 다시 팁으로 갈게요. 의문부사는 질문을 위한 단어라서 항상 의문형이 되고 문장 앞으로 가야 됩니다. 항상 문장 앞으로. 왜냐하면 이 단어를 가장 빨리 듣고 싶거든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 why를 보내서 마무리해서 why do you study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면서 두 번째는 이 동사가 뭐죠? 비동사죠. 비동사일 때는 우리가 의문형은 비동사를 앞으로 보내면 되겠죠. 비동사와 조동사는 항상 같은 개념이다. 그러니까 is를 보내, is your birthday when? 너 생일 언제니? 이렇게. 근데 여기 의문 부사니까 이걸 제일 먼저 돌려서 그렇게 해서 3단계 When is your birthday? 이렇게 마무리됐죠. 그 다음에 네 번째로 갈게요. 이것도 조동사죠. You will come. 올 것이다 그랬으니까 조동사도 의문형은 앞으로 보내면 되겠죠. 그러면은 will you come here? How? 어떻게 올 거야? 그래서 how를 또 앞으로 보내서 How will you come here? 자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동사는 일반 동사죠. 똑같이. 근데 3인칭 단수입니다. 그러면 의문형일 때는 do가 나오는 게 아니라 does she, 두 번째 곱이 동사 원형 does she work where 이렇게 나왔는데 이 where 의문부사만 또 앞으로 처리를 해서 where does she work? 그러면 여러분들이 첫 번째 이렇게 이런 지문들이 나오면 이걸 한 번에 이렇게 돌리지 말고 평서문으로 먼저 시작을 하고 의문형으로 한번 바꿔보면서 문장을 좀 이해해보면 나중에 더 빨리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.
단계별로 의문문으로 바꾸면서 첫 번째는 비동사인 경우죠. 비동사인 경우는 항상 앞으로 보내서 was she here why, 그 다음에 why was she here 이렇게 똑같이 갖고, 그 다음에 일반 동사 구문, 일반 동사일 경우는 이제 do, does, did 중에서 이렇게 does로 가야 되는지 did를 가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또 교재에서 연습을 해보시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조동사 섹션이라서 will come, can know, should go, will find 하면 이 조동사가 앞으로 가고 마지막에 의문부사까지 앞으로 이제 보내는 이런 단계를 통해서 결론을 내리면 의문부사의 의문형도 마찬가지로 비동사냐, 비동사 같은 구조 조동사냐, 동사가 그 다음에 일반 동사냐, 이렇게 세 가지를 염두에 두면서 의문형으로 되는지 그 다음에 부정형으로 바꾸는지 이 세 가지 유형만 기억을 해두면 모든 문장을 다 쉽게 바꿀 수가 있다는 거죠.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.